안녕하세요. 이종철의 까다로운 리뷰. 바야흐로 AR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비싸죠? 만약 콘텐츠를 보기만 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한다면 어떻겠습니까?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 이 안경 아니고요, 이 안경에 연결하는 본체입니다. 안경은 예전에 리뷰했으니까 위에 링크 참조해 주시고요. 예전엔 엔리얼 에어라고 불렀는데 지금은 브랜드명이 바뀌어서 엑스리얼 에어라고 부릅니다. 그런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. 고사양의 안드로이드 폰에만 연결된다는 것이었습니다. Z 플립도 안 됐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어댑터가 나왔었는데 이제 아예 무선 연결이 가능한 허브가 나온 겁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왠지 익숙하시죠? 조작은 상하 좌우, 확인, 뒤로 가기 이렇게 해서 금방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제품 이름은 엑스리얼 빔이고요. 이걸로 뭘 하느냐? 거의 모든 스마트 기기에 연결이 가능합니다. 안드로이드 폰, 아이폰 연결 가능하고요. 스위치, 스팀덱, 플스, 엑스박스, 노트북 같은 것들도 연결이 가능한 거죠. 안경 연결해서 뭐 하냐고요? 안에서 거의 이백 인치 수준의 화면을 띄울 수 있습니다. 이게 제품 안에서 녹화하는 기능이 없어서 합성을 해봤는데요. 저 벽에 보이는 티비가 칠십오 인치예요. 저거의 네 배 정도 사이즈의 화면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저 벽을 꽉 채우는 수준의 화면으로 보실 수 있어요.
그런데 샥스가 이번에 내세운 제품은 공기전동 이어폰입니다. 이게.
자, 그럼 연결은 어떻게 하느냐? 미라캐스트, 디엘엔에이, 에어플레이, 유에스비-C 직접 연결을 지원합니다. 그래서 기기마다 연결 방식이 약간 달라요. 예를 들어서 애플 제품은 와이파이 연결하고 에어플레이로 실행하고요. 아이폰으로 핫스팟 잡아서 연결하셔도 됩니다. 이론상 와이파이가 꼭 돼야 하기 때문에 비행기 같은 데서는 연결이 좀 어렵겠죠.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기기끼리 직접 연결이 돼요. 그래서 갤럭시 폰 보면 Smart View 있죠? 그걸로 그냥 연결하시면 됩니다. 동영상을 미리 받아 놓으면 비행기에서도 큰 화면을 쓰실 수 있겠죠. 그리고 삼성 덱스 해봤는데 됩니다. 연결하면 가장 좋은 점, 직캠 폭포. 초거대 직캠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게 화면이 티비처럼 가로로 길기 때문에 세로 직캠을 보면 위아래가 잘리긴 해요. 대신 제가 좋아하는 나연 얼굴을 제 코앞에서 이만하게 볼 수 있는 거죠. 크게 보면 뭐가 좋냐? 얼굴이 두 배로 크게 나오면 제곱으로 행복해집니다. 저 지금 진지합니다. 그리고 얼굴 말고 다른 부분도 크게 나오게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티비는 항상 고정돼 있잖아요. 이건 안경이니까 제 맘대로 다녀도 됩니다. 제일 좋은 건 침대에서 볼 때예요. 게으른 여러분들 공감하실 겁니다. 스마트폰 만보기 보면 평일 이만 보 이러다가 주말 백이십 보 막 이렇게 되잖아요. 계속 침대에 있는 건데 티비를 보려면 거실로 나가거나 폰으로 보거나 해야 되잖아요. 안경 딱 쓰세요. 이백 인치가 코앞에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돌아 누워도 화면이 보이죠. 이 거대한 행복. 그리고 이 제품은 투명 마이크로 OLED를 쓴 제품이에요. 그래서 상이 안 맺히는 부분은 안 보입니다. 그러니까 직캠 보다가 다음 영상으로 넘어간다 하면 저희 아버지처럼 이렇게 아래로 보고 영상 선택하시면 되죠. 그리고 영상을 끄면 그냥 선글라스입니다. 길거리에 그냥 다닐 수 있을 정도예요. 잘생겼다고는 안 했습니다.
브이알처럼 쓰시려면 이 암막 부품을 끼우시면 되고요. 그런데 대부분의 상황에서도 안 막아도 잘 보입니다. 자, 단점은 모든 오티티 미러링이 지원되지 않아요. 웨이브, 유튜브는 되는데 다른 건 안 됩니다. 특히 넷플릭스가 안 되는 게 치명타죠. 그래서 거의 계속 직캠만 보았습니다. 그리고 요즘 숏폼 시대잖아요. 기가 막힙니다. 자, 유선 연결도 되는데 이건 게임용으로 아주 적합합니다. 특히 휴대용 게임기인 스위치나 스팀덱에 잘 맞아요. 여기 하단에 보시면 구멍이 두 개가 있죠. 하나는 안경에 이미 연결되어 있고요. 나머지는 스위치 하단 단자와 엑스리얼 빔을 연결하시면 화면이 뜹니다. 그러면 이백 인치 화면으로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엑스리얼 빔이 스위치에 전원도 공급하거든요. 조금 더 오래 게임을 할 수 있겠죠. 큰 화면에서 젤다 왕눈을 해보니까 실제로 지저 동굴에서 막 돌아다니는 느낌이 나네요. 스팀덱 연결은 약간 애매합니다. 스팀덱이 얘한테 전원을 주거든요. 활용 시간이 짧아지죠. 대신 젤다보다 훨씬 화려한 그래픽의 게임을 큰 화면에서 즐길 수 있겠죠. 플스나 엑스박스처럼 휴대가 불가능한 게임기는 연결은 되는데 그렇게 잘 어울리진 않습니다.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가 아니라면 그냥 티비로 하시는 게 더 편해요. 자, 스팀덱이나 노트북 등은 안경에 직접 연결하셔도 큰 화면이 나오는데요. 그럼 빔을 왜 써야 될까요? 세 가지의 보기 모드 때문입니다. 흔들림 방지 모드, 고정 모드, 사이드 모드 이렇게 있는데요. 사이드 모드는 우리가 흔히 아는 화면 속 화면, 피아이피 같은 모드인데 자주 쓰진 않고요. 고정 모드는 티비처럼 그 위치에 계속 놔두는 거예요. 흔들림 방지 모드는 화면이 저를 따라오는 겁니다. 그런데 왜 팔로우 모드가 아니라 흔들림 방지라고 부르냐면 삼 축 디오에프로 머리 떨림을 인지해요. 그래서 이렇게 부르르 떨면 화면도 같이 떨려야 되잖아요. 이러면 굉장히 어지럽거든요. 그래서 부르르 떠는 짧은 움직임은 무시해주고 이렇게 큰 움직임만 파악해주는 겁니다. 이래서 스팀덱도 빔을 꽂고 꽂으시는 게 더 유리해요. 자, 어딜 가나 모니터 여러 개 쓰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이 그렇게 필요한 건 아니에요. 그런데 기차, 비행기, 고속버스를 많이 타시거나 저처럼 주말에 계속 누워있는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 역시 써보는 게 중요한데요. 엑스리얼이 마포구에 쇼룸이 있거든요. 예약 후 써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가보셔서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엑스리얼 에어는 사십구만 팔천 원, 빔은 십오만 구천 원이니까 두 개 합하면 거의 육십육만 원 되네요. 가벼운 가격은 아닌데 투자할 가치는 있는 제품이다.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제품을 살 것이냐 말 것이냐. 평일엔 일하는 기계, 주말엔 화장실만 가고 안 움직이는 저 같은 여러분, 사세요. 행복합니다. 화면이 절 막 따라와요. 나는 스팀덱이나 스위치를 쓴다. 사세요. 가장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나는 귀찮은 게 싫다. 사지 마세요. 연결이 편한 편이지만 꺼내고 자시고 하면 귀찮거든요. 그냥 폰으로 보시는 게 더 간편합니다. 그런데 권은비를 검색하시는 순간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귀찮은데 좋은 건 보고 싶은 여러분께 맞는 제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그때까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